그래서 놀고 자빠졌네지요. 놀고 자빠졌는데
본인의 임명권자가 윤석열 씨이기 때문에 국민 무서운 줄을 모르고, 윤석열은 누가 선출했습니까? 국민이죠. 그런데 완전히 한 사람을 위한 이 인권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풀어주는 것이 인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 대해서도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김용현 인권위원. 아, 부끄럽습니다.
저런 사람들만 모아서 인선을 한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만 모아서. 그러니까 국정이 제대로 운영이 됐겠습니까? 저건요, 인권위가 아니고 내란 잔당을 보호하는 위원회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죠?
지금 저 사람들은 내란범을 옹호하기 위해, 그러니까 사실상 내란에 동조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인권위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인권을 탄압받고 인권을 침해받는 무수한 약자들에게 상당히 모욕적이고 상당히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저런 인권 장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인권의 개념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김영민 교수가 쓴 한국이란 무엇인가 라는 책에 보면 자유란 흑이냐 백이냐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규정된 선택지 자체를 내팽개치는 것이다. 이 사람 꼭 한번 챙겨봐야 됩니다. 김용원이 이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인데요. 검사 출신입니다. 이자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윤석열 체포돼가지고 구속돼 있는데 풀어줘야 된다고 막 난리를 쳤던 자입니다. 그리고 막 세계인권위원회까지 막 하고 그 안창호와 함께. 근데 참 못됐죠. 아주 못된 자인데 이번에 어떤 식으로까지 했는지 이게 녹취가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회의했던 사람이 이제 딱 갖고 있다가 이제 딱 공개를 한 것 같은데, 아니 세상에 국가인권위원회에 있는 놈들이 인권들을 좀 챙기는 것을 지금까지 어떻게 했는가를 보여줘야죠. 그런데 내란을 일으킨 그 주범들을 풀어줘야 된다, 보석시켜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말이 됩니까? 그 녹취가 그대로 공개가 됐어요. 한번 들어보시죠.
근본적으로 이 모든 것이 구속 상태에서 나오는 겁니다. 보석 허가를 적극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런 내용의 의견 표명을 할 필요가 있고, 수임한 국군을 지휘하는 최고급 지휘관을 갖다가 언론에 노출될 때 이 수갑을 채운 상태를 노출할 필요가 없죠.
내란죄의 성립 여부에 대해서 법리적으로 다툼이 있다는 거죠. 어쨌든 이런 법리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은 불구속하는 게 맞다. 문상호 장군이 왜 조사를 원치 않는지 난 좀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 그게 본인의 진의가 맞아요?
저도 믿을 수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런 걸 가리켜서 놀고 자빠졌네지요. 놀고 자빠졌는데 장윤미 변호사님, 인권을 빙자해가지고 내란 세력들을 비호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당연히 그렇죠. 본인의 이 권력을 본인의 임명권자가 윤석열 씨이기 때문에 국민 무서운 줄을 모르고 윤석열은 누가 선출했습니까? 국민이죠. 그런데 완전히 한 사람을 위한 이 인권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직 대통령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도 원래 일반 피의자도 수갑은 노출되지 않게 이제 이 보이지 않는 이런 헝겊 같은 걸로 싸서 검찰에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법원으로 영장실질 받으러 가거든요. 그렇게 조치를 해요. 이제 그런 게 인권 기준인데 모든 거에서 열외를 하라는 거예요. 수갑도 채우지 말고 구속도 시키지 말고 내란에 대해서는 법리적인 검토가 이 다툼의 여지가 있으니까 가둬둬서도 안 되고, 그러면 나머지 사령관들은 왜 가뒀습니까? 법원이 왜 그런 판단을 했습니까? 비난 가능성이 너무 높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더더군다나 윤석열 씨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반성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풀어주는 것이 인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 대해서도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김용현 인권위원. 그러면서 이 부분을 외국에서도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많은 부분을 인권을 특히나 해했고 민주주의 지수를 정말 떨어뜨렸다라는 평가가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눈 감고 입틀막 할 때는 인권위에서 뭐 했습니까? 무슨 입장을 내기로 했습니까? 정말 인권을 존중한다면 시민들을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려고 했던 윤석열 씨에 대한 이 반인권적인 감수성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야죠. 거기에 대해서 함구하면서 어떻게 인권위원을 자처할 수 있는지 좀 부끄럽습니다.
저는요, 김지호 대변인님, 김용원이라고 하는 사람을 볼 때 사람이 어떻게 하면 저렇게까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만 모아서 그냥 인선을 한 거예요. 이상한 사람들만 모아서. 그러니까 국정이 제대로 운영이 됐겠습니까? 사실은 인권위에서 박정훈 대령, 백해룡 총경 이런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해줘야죠. 정말 얼마나 많은 국가폭력을 이 사람들이 당했고 조직적으로 왕따를 당하고 피해를 받습니까? 그런데 내란수괴, 내란군들의 인권을 보호한, 저건요, 인권위가 아니고 내란 잔당을 보호하는 위원회입니다. 아니, 내란 잔당을 보호하는 국가기관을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뭔가 좀 국민들의 여론과 어떤 상식에 부합하는 주장을 해야지 저게 어떻게 상식적인 이야기입니까? 아, 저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 윤석열이 그동안에 자유라는 개념을 마구 쓰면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파괴시켰는데 지금 인권이라는 단어도 똑같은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가 형사사법 체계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실체적 진실의 발견과 행위에 따른 책임을 부과하는 비례의 원칙, 이 두 가지가 핵심이고, 그러면서 우리가 피의자, 피고인의 인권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지금 저 사람들은 내란범을 옹호하기 위해, 그러니까 사실상 내란에 동조하는 하나의 방식으로 인권위를 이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저 용어 자체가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인권을 탄압받고 인권을 침해받는 무수한 약자들에게 상당히 모욕적이고 상당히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저런 인권 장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인권이라고 하는 개념은요, 국가 권력으로부터 피해를 보는 분들, 국가 권력으로부터의 자유를 인권으로 보호하는 것이지, 권력을 가진 사람을 우리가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보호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권력을 가진 사람이 인권 보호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형사사법체계로 내려와서 재판을 받을 때는 우리 헌법이 정한 피의자의 방어권이나 여러 가지 그 기본적 인권은 있겠으나, 저는 지금 김용원 씨가 말하는 저 논리를 그대로 적용하면요, 윤석열에 대해 가지고는 모든 게 정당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권위원회 자격이 없는 저는 그 밑바닥과 수준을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 인권의 개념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신인규 대표님이 윤석열이 얘기했던 자유 얘기를 하니까 최근에 읽었던 책에서 그게 생각이 나요. 서울대 김용민 교수가 쓴 한국이란 무엇인가라는 책에 보면 테오도 아도노르의 미니마 모랄리아에서 인용한 글인데요. 자유란 흑이냐 백이냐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규정된 선택지 자체를 내팽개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참 그렇지 않습니까? 흑이냐 백이냐 이 중에서 골라라. 그 중에서 고르는 게 자유가 아니라 내가 선택할 권리를 뺏는 것 그 자체를 내팽개치는 게 진정한 자유라고 하는 거죠. 자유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3년간 자유만 떠버리다가 지금 저렇게 돼 있는 윤석열이가 얼마나 나라를 망쳤는지. 나라가 바로 서는 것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제대로 된 정신을 갖고 국민을 섬길 마음을 갖고, 그리고 항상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하듯이 우리는 국민으로부터 권력을, 권한을 위임받은 사람이다. 그 자세로 일을 해야 된다. 그 자세로 일을 하는 사람들을 그 자리에 갖다 심는 것부터 나라가 바로 서는 건데, 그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놈들만 골라가지고 심고 자기가 챙겨 먹고 했기 때문에 3년간 나라가 어떻게 된 겁니까? 정말 그런 세월을 우리가 3년간 살았는데.